수원 보배로운 교회 류철배 목사님은 건축보다 선교에 먼저 힘쓰고 하나님 음성에 순종했더니 목회 25년 동안 큰 복을 받았다고 하십니다. 거룩한 응답 소개합니다. 내가 신학생이 되었을 때 목사가 될 사람은 기도를 많이 해야 한다는 마음으로 방학이 되면 오산리 금식기도원을 찾아갔다. 당시 최자실 목사님이 쓴 나는 할렐루야 아줌마였다라는 책을 읽고 감동을 받아 그 영역을 나도 얻기 위해 그곳까지 찾아간 것이다. 금식하며 목에서 피냄새가 날 정도로 고래고래 소리 지르며 기도굴에서 기도했다. 밤 12시쯤 되었을 때 갑자기 무서운 생각이 싹 들어오더니 공포가 느껴지고 온몸이 오싹해지면서 소름이 돋는 그 순간 내 등 뒤에 달라붙어 있던 그놈이 갑자기 내 오른편 뺨을 후려쳤다. 따귀를 얻어맞자 도저히 무서워서 그 안에 더 있을 수가 없어 뛰쳐나와 한달음에 숙소로 달려왔다. 한 방을 사용하던 분들이 내 얘기를 듣더니 어린 전도사님이 귀신한테 된통 얻어맞았구먼 놀리고는 둘러앉아 나를 위해 기도해 주었다. 악령과의 영적 싸움이 시작된 것이다. 그 후 1979년 전남 담양군 일산교회에 20살 나이로 담임 전도사로 부임했다. 어린이와 중고등학생 전도에 집중하자 1년 후 50여 명이 교회에 나와 재미있는 사역이 시작되었다. 그 가운데 중학교 3학년 여자아이가 귀신이 들려 온 동네가 시끄러웠다. 어머니는 딸을 고치기 위해 굿을 하고 별의별 방법을 다 써봤지만 낫지 않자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아이를 데리고 교회에 왔다. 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아이가 뒤에 앉아서 낄낄대고 성경책을 집어던지며 난리를 피웠다. 다음날 새벽 이 아이가 우리 집 마당에 찾아와 전도사님 외로워요 하며 여자로 접근해왔다. 그러더니 며칠 후 내가 다니는 신학교 운동장까지 찾아와서 큰 소리로 유철배는 내 애인이다 소리쳤다. 그러자 맹용길 학장님이 나를 불러 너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냐며 추궁했다. 중고등부가 부흥하고 재미있게 목회를 하던 나는 그 여자아이 때문에 너무나 고통스러워 결국 1년 만에 사임하고 말았다. 내가 영력이 딸려 그 아이를 고쳐주지 못하고 사임한 것이 참 마음 아팠다. 그 뒤 광주 월광교회로 옮기고 얼마 안 된 어느 날 젊은 여집사님이 전화를 했다. 목사님, 제가 이상해요. 뭐가 이상해요? 제가 제가 아닌 것 같아요. 제 속에서 저절로 자꾸 욕이 나와요. 전화 속에서 들려오는 음성은 그 여집사의 음성이 아니라 굵직한 남자 목소리의 술주정꾼의 음성 같았다.
친정어머니가 딸을 데리고 교회로 왔다. 평소에 예쁘고 조신한 모습이 아니라 눈에는 핏발이 서 있고 연신 입술을 실룩거리고 툴툴대며 따라왔다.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는 사역이 시작되었다. 너는 누구냐? 어디서 왔느냐? 왜 왔느냐? 이 여자가 시골 모절에 구경 왔을 때 들어왔지. 인연을 잡아서 지옥에 데려가려고 들어왔다. 교인들과 함께 기도하고 찬송하고 안수기도하며 귀신을 쫓아내려고 애써보았지만 소용없었다. 귀신은 성도들을 둘러보며 비웃기 시작했다. 네가 장로냐? 웃기고 있네. 돈 떼먹고 사기치는 주제에. 박집사, 너 남편하고 맨날 싸우지? 한 명씩 돌아가며 지적질을 하자 교인들이 그의 눈을 슬슬 피했다. 아, 이제 내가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구나. 이대로 악령에게 지고 마는 것인가? 교인들 앞에서 목사 체면이 구겨지는 것은 물론 앞으로 목회에도 큰 장벽이 될 것 같아 영적인 좌절감이 드는 그때 그 여인의 가족 중 한 명이 벌떡 일어나 귀신 들린 여집사를 끌어안고 펑펑 울었다. 미안해. 내가 너를 미워하고 사랑하지 못했던 것을 용서해줘. 여집사는 그런 상대를 밀쳐내며 나를 사랑하지 마! 나를 사랑하지 말라고! 괴성을 지르며 발버둥 쳤다. 그 순간 영적 깨달음이 왔다. 아, 이 집사님이 사랑에 목말라 있었구나. 상처 입은 마음을 틈타고 귀신이 들어왔구나. 나는 모인 이들에게 그분을 사랑하지 못했음을 회개하고 사랑한다고 말하며 끌어안도록 했다. 그 시간 성령의 불이 타오르기 시작했고 그 자리는 회개의 울음과 사랑의 고백으로 가득했다. 그날 이후 집사님은 정상으로 회복되었고 행복한 가정으로 변하여 교회에 충성하는 일꾼이 되었다. 보배로운 교회 이승은 집사의 간증이다. 나는 3대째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난 모태 신앙인이다. 장로인 아버지는 교회에서는 점잖고 친절하고 항상 웃는 표정에 말도 부드럽고 믿음 좋아 보이는데 집에서는 화내고 소리치고 때리고 밥상을 뒤집어 엎고 우리 앞에서 엄마를 흉보고 무시하는 이중인격자였다. 아버지가 너무 무서워 주눅든 내게 아버지는 새대가리, 닭대가리 할 줄 아는 게 없어 욕하며 매도 많이 때렸다. 무섭고 지겨운 아버지에게서 벗어나고 싶어 대학 졸업 후 곧바로 결혼했다. 내 딸이 4살쯤 되었을 때 부모님은 이혼했다. 아버지가 이혼 소송을 했고 법을 모르는 엄마와 내가 맞소송을 했지만 재판에서 지고 엄마는 위자료 한 푼 없이 맨몸으로 이혼을 당하게 되었다. 엄마 편을 들었다고 아버지는 나를 원수 취급하며 관계를 끊었다. 그 무렵 나는 아들을 낳았는데 아들이 근육병 장애아였다. 눈물이 마를 날이 없었다. 불안이 극심할 때 19층 창밖을 내려다보며 자살 충동을 느끼고 참 많이 울었다. 게다가 엄마가 췌장암 말기 판정을 받고 돌아가셨다. 그 후부터 엄마와 우리를 버린 아버지, 유산도 아들과 손자에게만 다 물려준 아버지에 대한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마음이 상처투성이가 된 나는 60평생 처음으로 교회에서 매일 열리는 기도회에 참석하기 시작했다. 나를 살려달라고 내 병든 마음을 고쳐달라고 울부짖으며 기도했다. 둘째 날 평생 남 탓만 하며 살아온 나를 보게 해주셨고 회개의 마음을 주셔서 진심으로 내 탓입니다. 가슴을 치며 회개하기 시작했다. 욥처럼 고난을 통해 정금같이 나오게 될 그 사람이 바로 나이며 38년 된 병자처럼 상처에 갇혀 한 발짝도 나가지 못하는 사람이 바로 나였고 결핍을 채우려고 인간의 사랑을 갈구하던 사마리아 여인이 바로 나였다. 아버지 사랑을 못 받아서 내 삶이 어렵고 하나님께 쓰임도 못 받는다고 말해왔는데 내 삶에서 가장 먼저 끊어내야 하는 영적인 묶임이 원망과 분노와 미움임을 깨닫게 되었다. 아버지에 대한 미움이 몰려올 때 거울을 보면 내 얼굴이 꼭 마귀 같았다. 기도회가 한 달이 넘어가면서 오랫동안 나를 묶고 있던 상처와 부정적인 생각, 염려, 불안이 떠나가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이 임했다. 이전엔 슬프고 괴로워서 울었는데 이젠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사랑 때문에 감사의 눈물로 바뀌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자 다른 문제들도 점점 풀려가는 것을 보게 되었다. 첫째 딸이 신대원에 가서 보배로운 교회 전도사가 되었고 근육병 장애 아들도 신학교에 가게 해주셨으니 정말 감사한 일이다. 그런 고통과 절실함이 없었다면 나는 60평생 교회를 다니면서도 아마 기도하지 않았을 것이다. 앞으로 또 넘어지고 삶의 고난이 찾아오겠지만 이젠 두렵지 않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다. 환경이 어떠하든 하늘 평안을 내게 주시고 예배자로 기도자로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린다. 1998년 보배로운 교회를 개척하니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성령을 따라 목회해라. 막상 성령을 따라 목회하려니 어떻게 하는 것인지 몰라 무턱대고 새벽마다 기도하기 시작했다. 성령을 따라 목회하게 하소서. 이 주제를 가지고 기도하다 보면 뭔가 머릿속에 떠오르는 지혜가 있어 메모해두고 설교 준비를 하고 글을 쓰기 시작했다. 이 모든 것들이 자연스럽게 되었다. 기도 중 주시는 하나님의 지혜와 마음을 따라 목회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중직자들과 의논하고 진행하니 실수가 줄어들었다. 새벽 기도회가 끝나고 나서 6시부터 9시까지 강단에 3시간 동안 엎드려 기도하는 그 시간이 내게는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 되었다. 이 시간에 마음 깊이 드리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이 교회 주인이십니다. 저는 청지기일 뿐입니다. 라는 것이다. 교회가 점점 성장할수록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음을 느낀다. 나는 다만 기도할 수 있을 뿐이다.
어느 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셨다. 거센 강물이 흘러가는데 작은 배 한 척이 외로이 떠있다. 그 배는 비록 작지만 흘러가는 물살을 거슬러 가기 위해 뱃머리를 위로 향하고 있었다. 그 장면을 보는 동시에 이 배가 네가 그동안 쌓아놓은 기도의 배다 라는 음성이 들렸다. 평소에 기도의 적금을 들어놓자 기도의 탑을 쌓자는 말이 무슨 뜻인지 깨달아졌다. 우리가 기도할 때는 정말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실까 의구심이 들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그동안의 기도를 다 들으시고 고난의 강물에 떠내려가지 않는 생명선 구원의 방주로 삼아 주시는 것이다. 기도를 마치고 일어설 때 우리의 얼굴이 환해지고 눈빛에서 광채가 난다. 생기가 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내가 매일 3시간씩 기도하며 성령 충만을 구한 그날 이후 지금까지 20년 동안 교회 안에 갈등이 한 번도 없었고 좋은 분들이 계속 교회에 들어와 교인이 늘고 재정도 채워져 점점 부흥해 갔다. 1998년 개척된 보배로운 교회는 24년이 지난 현재 3,000명 성도와 2,500평 교회당을 지닌 대형교회로 성장하여 국내 24곳, 해외 선교지 28곳을 지원하고 있다. 교회가 1,000명으로 성장하니 예배당 공간이 부족했다. 컨테이너를 쌓아놓고 지내다가 결국 교회를 짓기로 결정했다. 구체적인 설계안을 놓고 건축 이야기가 무르익어갈 즈음 기도하면 건축 대신 선교하라는 말씀이 계속 들려왔다. 건축을 위해 기도하다 보면 어느덧 선교를 위해 기도하고 있고 고개를 흔들며 건축을 위해 다시 기도하면 또 어느새 선교를 위한 기도가 나왔다. 그래서 방글라데시 선교를 시작했다. 방글라데시는 유엔이 지정한 세계 최빈국이다. 선교사님을 통해 초등학교를 세우는데 당시 한국 돈 500만 원이면 되었다. 어느 집사님 가정이 통째로 헌금했다. 그 후 유치원 3개, 중고등학교를 짓는데 1억 원이 들자 10가정이 헌금하여 금세 건축비가 채워졌다. 선교하느라 우리 교회 건축은 7년 동안 미루어 두었다가 2014년 2,500평 규모의 교회로 입당했다. 하나님 명령을 따라 선교했더니 선교도 성공하고 교회는 처음 계획한 1,500평보다 2배 규모로 더 크게 세워주셨다. 출석 교인 수도 2,000명으로 늘려주셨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내게 유익하고 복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설교할 때마다 복받고 싶으면 하나님께 순종하라고 외친다. 성전 건축을 시작할 때 매일 저녁 기도회를 열었다. 주변에 보면 교회 건축하는 과정에 어려운 일이 대단히 많다.
회사가 부도나기도 하고 건축비를 못 줘서 공사가 중단되기도 하고 유치권 행사에 들어가고 건축위원장이 돈을 횡령하는 일들이 일어나곤 한다. 하지만 감사하게도 우리 보배로운 교회를 2년 동안 건축하면서 단 한 건의 민원도 사고도 돈 문제도 일어나지 않았다. 신기하게도 그해 여름에는 태풍조차 없었다. 그래서 건축하는데 어려움이 없고 주민들과 갈등도 없이 진행되었다. 처음에 땅을 10억에 계약했는데 땅 주인이 10억에 사고 팔면 양도세를 3억을 내야 한다며 7억에 팔았다는 이중계약서를 쓰자고 했다. 그러나 내가 말했다. 안 됩니다. 교회를 짓는데 불법을 행할 수는 없습니다. 차라리 우리가 13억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3억을 더 주고 교회를 지었다. 2년 동안 교회 짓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경험했다. 아파트 단지 밀집 지역이었고 지하 공사를 할 때 암반이 나와 연일 요란한 다이나마이트 폭발을 해야 했지만 민원 때문에 공사가 중단된 적이 한 번도 없었다. 교회가 건축을 시작하면 흔히 교인들이 빠져나간다. 부담스럽게 교회 다니고 싶지 않다는 것이다. 그런데 우리 교회는 성전을 건축하는 동안 계속 등록 숫자가 늘어나는 신기한 일을 경험했고 단 한 번도 공사비가 모자란 적이 없었다. 1980년 내가 광주 월광교회에서 전도사로 사역한 지 1년이 지났을 때 그 교회 건축이 시작되었다. 나는 신학교 졸업반으로 군대에 가게 되었다. 그때 담임 목사님이 그동안 수고했다며 격려금으로 60만 원을 주셨다. 당시 교육전도사 사례비로 8만 원 받던 내게 60만 원은 거금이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큰 돈을 받아봤지만 그 60만 원을 고스란히 교회 건축헌금으로 드리고 군대에 갔다. 그로부터 33년이 지난 후 보배로운 교회를 2,500평 규모로 건축하는 데 200억이 들었다. 어느 날 문득 33년 전에 60만 원 건축헌금한 것이 생각나 계산해보니 33.333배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하나님께서 33년 만에 33.333배로 갚아주신 것이다. 건축 후 우리 교회는 양적 부흥뿐 아니라 질적으로도 성장했다. 국내에 남사 보배로운 교회를 개척했고 인도네시아 샬롬 신학교 예배당을 건축했으며 인근 중고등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하고 아프리카의 우물파기 사역을 후원한다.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이 충만해야 한다. 이곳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문제가 해결되고 기도가 응답되고 질병이 고침받고 영이 거듭나서 새로운 인생을 사는 역사가 일어나야 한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역사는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어 가신다.